늦잠 잤습니다. 그래서 성산일출봉 숙소에서 잤는데 성산일출봉 한번 보고 가야죠. 오늘 성산일출봉에서 제주공항까지 55km 정도 가보겠습니다. 일로 내려가서 바다로 바로 입수를 할 수 있는데요. 오조 해녀의 집 버스터미널인데요. 재밌겠다. 오조. 오. 이야, 바로 바닷물을 이렇게 쭉. 아우, 시원해. 갈매기 너 서핑 좀 한다. 소우, 소의 머리처럼 생겼다 해서 섬이 우도입니다.
문어, 탐나는 문어. 문어 삼형제가 뭐지? 식당 view가 바다를 보면서 먹어보겠습니다. 문어 해물라면, 문어 삼형제. 오, 맛있어 보인다. 아, 좋아. 문어. 전복. <clears throat> 꽃게 한 마리. 라면 한 젓가락 먹고 바다 view 한번 보고. 아, 싹 비웠습니다. 2시간 지났습니다. 방금 점심을 먹어가지고 20분 동안 15km는 못 찍었습니다. 의자가 진짜 편하게 생겼어요. 속섬 카페. 여기는 세화리. 세화 민속 오일시장. 아, 궁금하네. 한번 들어갔다 와볼게요. 슬러시 먹고 싶다. 식혜 한 그릇. 식혜 한 잔 2,000원. 붕어빵 3개 2,000원. 시장이라 싸네요. 파는 식혜 맛이 아니고 뭔가 직접 만든 식혜 맛이네. 세화 오일장 최고 국수 맛집.
제주도 해안가를 따라서 도는 것도 괜찮은데 이렇게 육지 따라서 걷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김녕 해수욕장입니다. 4시간 지났고요. 28km 왔습니다. 6시간 달렸고요. 40km 왔습니다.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면 오늘의 숙소 나올 것 같아요. 신촌 찹쌀 호떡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케첩, 머스타드. 빵보다 소시지가 더 크네요. 왼쪽 발목이 갑자기 아파서 탁센 소염 진통제 하나 먹고 남은 8km 1시간 달려볼게요. 7시간 25분 46km 정도 달렸는데요. 갑자기 한 40km 정도 때부터 왼쪽 발목이 갑자기 너무 찌릿하게 아픈 거예요. <clears throat> 파스도 붙이고 소염 진통제도 2개 먹었는데 걸을 때마다 너무 아파요. 지금 7km 남았고 한 30분 정도 더 가면 도착하는데 버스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This stop is Wonambong.
버스 타고 숙소 근처에 도착했고요. 내일 아침에 연세 통증 의학과 의원을 한번 가서 물리치료를 받아야 할 것 같아요. 조식은 8시부터 10시까지. Breakfast. 35,000원 1인 룸 예약했는데 55,000원 더블룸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화장실 깨끗. 이전에 한번 왔었어요. 와우. 에어컨, 침대, TV, 냉장고는 없네. 드라이기. 어메니티는 없네요. 수건 2장. View는 수산시장 view. 제주 동문수산시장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조용한 숙소예요. 오늘 제주도 마지막 7일차 46km 달렸지만 마지막 7km를 앞두고 발목 부상으로 버스로 숙소 도착했습니다. 아쉽습니다. 다음에 발을 더 튼튼하게 해서 대만 종주 아니면 베트남 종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곧 겨울이 오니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7km를 완주하고 싶어서 동전 파스를 때려 박았는데 통증이 있습니다. 이 상태로 진행하는 건 무리겠다 싶어서. 저녁 8시인데 북적북적한데요?
여기다. 여기가 야식, 오늘의 야식 코너다. 산정마을. 저는 매콤 숯불 맛으로 하나 시켰어요.
이거를 분식이라고 해야 될지.
태국식 닭꼬치, 목살, 꼬치구이, 팽이버섯 구이예요. 맥주까지.
내가 봤을 때는 여자친구는 독립적이고 나이는 어린데 엄청 성숙해가지고 01년생. 보면 엄청 성숙해. 그냥 잘 안 쉬어.
목살.
본인 일 하면 구독도 하고. 아, 나 내일 수요일까지 일정 있어가지고 그 수요일날 전습해 온다고 해가지고.
제주 골목당이에요.
서울에 멀어.
유명한 데가 하나 있어요.
밖에서
세계기는 가봤던 것 같아요. 유명한 데가 하나.
요리해 먹어 샌드위치 이런 거 먹고
지금 그리고
헬스장 돌면서 사람들이랑
잘 되는.